좀비 뭐있지?
템퍼랑 너 뭐 할 거야, 민혁아?
저 템퍼 할게요.
그럼 간이랑 스틱 남는 듯?
간이 빼죠, 간이. 간이 빼고 벤시. 벤시 없나?
벤시 아까 누가 한다 그랬는데?
아, 확인, 일단 확인. 저 격장 먹었어요. 격장 먹었어요.
오케이, 내가 벤시 할게, 그럼.
한 명, 한 명 저기 필드.
유튜브에
옆수구.
유튜브?
옆수구 와볼래요, 한번? 빨리, 빨리, 빨리. 나이스.
나이스.
이러면 가판부터.
2층 끌!
끌.
2층 끌! 2층도 끌! 2층도 끌!
나이스. 이거 큰 지붕, 큰 지붕, 큰 지붕. 큰 지붕 와볼래요?
지붕.
네. 큰 지붕이
앞에 간다.
없어. 아버지, 앞들부터 해야 돼.
하나 어딨어?
앞들 둘, 앞들 둘.
둘, 둘, 앞둘, 둘.
저 절벽 붙을게요, 절벽. 나이스.
앞에 끌! 앞에 끌!
이걸 끌어?
안 찍어!
어.
야, 이 쓰레기야!
저 잡아야 돼. <laughs>
야, 이 쓰레기야!
일단 잡죠, 일단 잡죠. 이거 느려진다, 느려진다. 짤.
배트 달린다.
대테레.
아, 너가 달려, 너가 달려.
아, 나와, 이씨. <laughs>
어딨어요, 하나?
대테레.
터널, 터널, 터널.
터널.
하나, 오케이.
저 하수 왔어요, 울타리.
질주,
질주, 없을걸? 이거.
이제 총알 떨어질 텐데.
베이식 끌!
하하하하. 하하하. <laughs> 기대했겠지.
야, 이거 뭐 들어야지. 어, 소벤시 근데 괜찮은 것 같은데, 간이가 없잖아. 아, 있었나?
없었어요.
스매시 괜찮아요, 근데.
그러니까. 내가 간이랑 벤시랑 번갈아 가면서 할게.
근데 이 벤시들이 잘 끌어서 좋다.
자, 타코 뜨자.
예? 뭐야?
꽃.
리퍼를 안 배랬네. 예.
아, 목마르다.
아, 주성형 리퍼.
그죠?
쉣. <laughs> 형 못 믿겠어요, 진짜.
가판 탁, 가판 탁 따라. 가판.
<laughs>
어, 씨발, 10단 끝.
그냥 앞뒤 가도 돼요, 근데. 땅 그시면.
왔어?
아, 하긴. 격장 스폰 하나?
아, 이러면 살짝 못 가는데? 가도 돼, 사격장 나?
예, 와도 돼요, 와도 돼요, 와도 돼요.
오케이. 믿고 갈게.
예.
흠.
정면 볼게.
이거 벤시 옆수구? 옆수구 쪽. 스탬퍼 저는.
낙지 둘. 라이트 둘에 벤시 하나.
이거.
반이 없다. 플링, 플링, 플링!
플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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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링.
뭐야, 저거.
<laughs> 저 뭐임?
둘이 다 끌려버렸는데? 좆됐는데, 민혁아? 좋트.
그런 것 같아요. 초피, 초피, 초피. 하면 초피.
플링!
됐다.
나 옆쪽으로 들어왔어.
실내 스팅 있어요. 나오시면 안 돼요.
이거 갑판 둘. 와.
아, 씨발!
와, 형 진짜. <laughs>
안 밀려? 아, 밀려. 총타가 된 건가? 대수고지 나올 거예요?
저.
대수고 나와, 대수고 라이트 나와. <laughs>
아니, 템포 왜 여기서 나와? <laughs> 그 뒤에서 나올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템포 왜 여기서 와? 그러게요.
아, 그냥 갈면서 뛸 걸 그랬나?
와.
아쉽네.
아니, 내가 살만했는데 존나 아쉽다. 아니, 좀비 앞에 둘이 오는데 ladder 두 번 실패했음. 저.
아, 진짜. 두 번 하면 여유가 있었다는 게 더 놀랍다.
<laughs> 심지어 질주도 안 쓰고 죽었어요. 헤헤.
런처?
이번에 해결할 수도 있겠는데? 한다.
아, 1픽부터 불어도 있구나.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구나.
팔라 밴했나? 저희?
아니, 팔라 있어.
아, 내가 뭐 리퍼 밴했구나.
집중 안 하지?
쏘리요.
이러면은 역벤시. 나 하드고 스폰! 나 하드고 스폰!
어, 없어, 없어.
있어요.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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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저가
나 스팅했다. 갑수고, 갑수고, 갑수고 들어, 갑수고, 갑수고.
갑자기. 그거 일단 들어가지 마봐요. 저 대숙으로 갈게요.
뭐야, 이 사람.
어, 뭐야?
이 사람.
맞나?
이거 인원 브리핑 좀 해야겠는데?
갑수 몇 명이에요?
사역자 하나? 사역자 하나?
격장, 오케이, 격장. 격장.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어,
와우.
이 사람들 왜 헤비임? 이 사람들.
아, 핵인 줄 알고 <laughs>
아,
이거 격장 부탁해.
했는데.
나이스. 이거 집안. 어디 하면 어디야? 하면 어디 있지? 아까 집안 들어간 사람 없나?
한 명 들어왔어요.
대테는 하나 갔겠다.
뭐야, 어디,
이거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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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2층에
12층, 12층, 12층.
이거 화장실 나이스. 숨어있네, 이 사람.
하나 대테 뛰어봐. 하나 대테 뛰어봐.
대테를 제가 띄울게요.
오케이, 오케이. 템퍼가 뛰고.
격장 하나?
격장 하나. 오케이. 격장 하나 대테 하나 하겠다, 그럼.
아, 대테. 저 어디 숨어있는 거야? 끝났다, 이거.
이거 어디임? 아.
<laughs> 저분 뭐함? 그니까 이겨?
이걸 이겨?
아니 <laughs> 되게 웃기네.
뭐야, 뭐,
<laughs>
<laughs>
크랙으로 개벌 들어버리기. 근데 그 간이 없잖아요, 근데 저기.
그건 또 모르지.
그런가?
화면 하는 거니까, 그건.
화랑님이 간이 할라나?
음.
와우.
거기 왜 이렇게 오늘 안 먹냐?
스폰 없어요? 이거, 이거 격장 필잖아.
사운드를 안 난다. 그래?
라이트이긴 한데. 갑덕님 이거 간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뭐 간이 있다. 이번 판에 간이 있다.
이거 간이 오면 녹여볼래요, 갑덕님? 오케이, 확인, 확인. 와, 뭐야, 이거!
오.
스팅, 스팅, 스팅.
<laughs>
야이씨.
플링, 플링, 플링.
플링, 플링.
됐고. 나 미리 빠질게.
아이씨.
간이 온다, 간이 온다.
아니, 가니, 가니. 아니, 가니, 가니, 아니.
모르겠다.
나이스.
오, 뭐야, 오케이 잡았네.
야, 옆수구 있냐, 옆수구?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있는데, 있는데.
오, 스탬퍼 실패?
저 앞들, 저 앞들.
어, 뭐야?
플링?
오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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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셈. 아이고, 저런, 아이고, 저런.
이거 큰 지붕 벤시. 저 앞들 먹었어요, 앞들. 큰 지붕 스팅, 큰지 스팅.
아, 씨발. 아, 저 흑보 떨어졌어.
큰 지붕.
흑보 떨어졌어요?
이거 어머,
어, 뭐야.
이거 어머 줄게, 어머 줄게.
다시 갈래?
주성이 형 어디에요?
나 여기 작지.
작지하게.
뭐야, 어떻게 다시 갔어?
어떻게 어디가?
그럼 나도 그냥 갑쪽으로 빠져야겠다. 옆으로 빠져야겠다.
이거 스팅 여기.
옆쪽 라이트 하나?
와우.
내가 갑판에 스탬퍼랑 벤시.
옆쪽 라이트 하나?
아, 저 스팀 필인데.
힐이에요?
네. 어. <laughs>
<laughs>
뭐, 다시 어떻게 올라갔지? 나이스.
나이스.
이거 좀비 뭐 해야 돼요?
아, 원래 그거 안 정했구나. 보자. 그냥 그대로 하면 돼.
아까 몰라서 라이트
하면 돼.
네, 아까
했는데.
뭐 했다고?
나 아까 라이트 했어. 몰라가지고.
라이트 하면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이번 판 간이 해볼게. 원벤시야, 우리 그럼.
오케이. 세 번 하면 죽는 거야.
아, 그러니까요. 아, 손 꼬였다. 손 꼬였어.
더럽게 못하네.
<laughs> 학살만 했었음.
아.
이거 울타리 사운드. 울타리 사운드.
땡?
진짜로.
큰 지붕 하나, 앞들 없고. 갑판 셋.
가만 셋이요. 미안합니다. <laughs> 가만 셋이었구나.
펜스 플링고.
블링기. 와, <laughs> 진짜.
아, 딱 들켰네.
돌 끌었어, 돌 끌었어, 돌.
어, 뭘 끌었어?
와, 형은 진짜 간이하지 마라, 진짜 형.
아,
야이씨. 야이씨.
<laughs> 와, 진짜 형.
한 명 어디 있지?
앞들 하나.
아,
앞들, 앞들, 앞.
아, 씨발.
<laughs>
갑판 먼저, 갑판 먼저, 갑판 먼저.
끌어봐. 끌어. 나이스. <laughs>
빨리 가시게.
어디에요?
플링 몇 초?
앞들, 아니, 앞들 맞나?
왔다, 야. 아니,
아가리!
<laughs> 왜 이렇게 웃기지? 아니, 그걸 봐버렸어요.
<laughs>
아. <laughs> 아직까지 웃기네. 아, 녹화한 거 돌려봐야겠다. 너무 웃기다.
아니, 나 쏠 줄 알고 그렇게 한 거였는데, 안 쐈어. <laughs>
형, 가쁜 헬기 할래요? 가쁜 헬기? 몰래, 몰래.
어, 좋은데, 좋은데? 오케이.
제발, 저 런처 하나 알 것 같고요, 여러분들.
뭐 들어야 돼, 그러면?
아, 근데 성재, 하이 형님이라 할 듯?
아, 눈치 개없네, 진짜. <laughs>
보자, 그러면은, 오픽이니까.
저 승프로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너무 멀다.
무기가 뭐죠?
스폰.
나 떨어졌어? 빠질 거야.
은신.
아이고.
장치 사운드.
어, 오.
플링!
큰일 날 뻔했네.
헉.
어머, 어머.
라이트, 라이트 온다! 라이트 온다! 나 빠진다. 옆쪽 못 빠져요.
와!
아이고. 감도 너무 빠. <clears throat>
한번 지키는 거 있으려나?
있을걸요. 한 명쯤.
하나 있다, 하나 있다.
제가 브리핑 해드림.
인간 하나 어디임?
인간 하나 집안 1층이요. 가판 없어. 어, 있어. 가니. 벤시. 벤시까지.
야, 이러면 안 되는데? 너 어디로 갈 거야? 플링, 플링!
격장, 격장.
저 격장 3명. 이거 쭉 달려버려, 대테로. 그냥.
이게 뭐지, 시간이.
엄.
와, 형 진짜, 와. 와, 진짜. 아,
그거.
아니, 심지어 질주를 했었어, 씨. <laughs> 예.
<clears throat> 까비?
까비.
살짝 앞으로 나가자, 앞쪽으로.
근데 저 아니었는데요. <laughs>
근데 너인 척해.
아, 통포님. 뭐, 그렇대요, 동포님. 뭐, 주성이 형이. 뭐, 아쉽대요.
죄송해요.
<laughs> 아쉽대요.
아쉽다!
<laughs> 간이 저가 해봄. 형 스탬프 하셈.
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반딱이야, 반딱이?
간단히 기기.
아, 또 나의 또 기가 막힌 관중첩을 보여줘야겠구만.
헉. 아, 총잡, 진짜. 난 <laughs> 무조건 상계 전략이구나, 저거.
저 날릴 거 없었죠? 아, 없었네. 간이 격장으로 바로 감. 어, 앞들. 이거 몰래 몰래 가, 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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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래.
아, 빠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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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어. 갑대 사격 하나.
이거 앞들 먼저, 앞들 먼저, 앞들 먼저, 앞들 먼저.
앞에 먼저, 오케이, 앞에 먼저 확인.
지주소 도망친다.
터널, 터널, 터널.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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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 버려 버려. 질주 뺐으니까 뭐. 집안 사운드인데 이거 맞나? 셋 다, 아, 아니야, 아니야, 이거 바로 그냥 붙을게요. 이거. 어?
아, 빨라.
<laughs> 플레잉 끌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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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었다.
아우씨.
아, 나이스. 어, 나이스. 이거 그거 없다. 팔라 없다. 그냥 걸어갈게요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이거 쓰면 안 되는데.
다 떨, 다 떨, 다 떨. 하나 갑수 갑수고. 짤, 짤, 갑수, 짤, 갑수, 짤.
아, 오케이. 격상 하나?
사격장 먼저, 사격장 먼저, 사격장 먼저.
격장 할게요.
앞들 두 개요, 앞들 둘.
나이스, 짤. 격장 짤. 앞들 둘이다 이러면. 아, 한 명.
나 대수고 갈게.
어, 확인, 확인.
템퍼 대수고.
오케이, 오케이.
어우.
아이언?